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당긴 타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세이프. 일 사 주자 일 루.
삼 번 타자
타석에 등번호 이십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째 빠집니다. 원 앤 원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.
지금도 늦었어요.
빠졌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백오십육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. 피치존을 보니까.
타석의 사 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 틀리지 않습니다.
사 번 타자 일루수
쓰리볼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빠졌습니다. 볼넷으로 나갑니다. 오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지명 타자 최정
시즌 사 할 오 푼 사 리 네 개 들어옵니다. 쓰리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 타자는 하나 지켜봐도 괜찮아요.
지켜보았습니다. 볼넷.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.
육 번 타자 좌익수 이영우.
만루에서 이영우 선수입니다. 초구 좌측의 파울. 이 구째 스트라이크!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들어옵니다. 삼진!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.